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85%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9월 17일 유로파리그 2경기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레스터시티 대 나폴리 경기입니다. 이 경기 2.5오버를 예상을 하는데요. 왜 이 경기 2.5오버를 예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레스터시티는 최근 일정에 있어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리와 패배를 반복하면서 그만큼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불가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승점 확보에 있어 애로사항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수비가 상당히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지난 자국리그 4경기에서 도합 6실점을 내주었는데 현지 발표에 따르면 주력 자원인 포파나 선수와 에반스 선수의 복귀가 늦춰질 것이라 전망하는 상황입니다. 세원지 선수가 있으나 워낙 퍼포먼스 널뛰기가 심한 자원이라 신뢰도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 경기에서 분명 2-1 2실점 허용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격 성과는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디 선수가 호시탐탐 상대 수비 라인 뒷공간을 노리고 있고 이헤아나초 선수와 투톱 시너지까지 원활하기에 다양한 공격 선택지를 갖출 수 있기에 무득점에 그칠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맞서는 나폴리는 상대에 비해 근소한 전력 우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자국 리그 3경기에서 전승을 거둘 만큼 흐름 싸움에서도 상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역시 나폴리의 공격 성과는 꾸준합니다. 주포인 오시멘 선수가 최전방에서 잘 버텨주고 있고 측면 조합과 이선 라인 또한 기민한 스위칭과 배후 침투로 상대 수비를 까다롭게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는 가정하에 충분히 멀티 득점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대에 비해 수비 안정감 역시 좋습니다. 굴람 선수와 덤메 선수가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이탈했지만 루이와 앙귀사 선수가 제 몫을 다해주면서 공백을 최소화해주고 있고 이외 자원들은 조직력 부분에서 잡음을 내지 않기에 1골 이상의 대량 실점을 내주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레스터시티의 포파나, 에반스, 저스틴, 맨디 선수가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며 나폴리의 메렛, 덴머, 로보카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2.5오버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아인트호벤 대 레알 소시에다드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아인트호벤의 승리를 예상을 하는데요. 왜 이 경기 아인트호벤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아인트호벤은 지난 챔스리그 플레이오프에서 벤피카를 상대로 패배하면서 유로파리그에 참가했습니다. 허나 전력 자체는 대회 수위급입니다. 압도적인 힘을 앞세워 상대를 몰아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공격 성과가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지난 공식전 5경기에서 도합 13득점을 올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주력 자원인 각포 선수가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현재 부상 정도가 경미해 아직 지켜봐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 그가 출전을 하지 못해도 도안 선수가 부상 복귀하면서 바르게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고 다른 자원들이 왼쪽으로 옮겨가 재활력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멀티 득점 생산 이상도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수비 역시 상대보다 탄탄한 모습입니다. 오비스포 선수와 라말로 선수 등 중심축을 잘 잡아주고 있고 윗선의 투볼란치가 1차 저지선 역할을 수행하면서 뒷문을 단단하게 신경 써주고 있기에 쉽게 실점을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맞서는 레알 소시에다드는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다. 하지만 그 차이가 그리 크지 않을 뿐더러 최근 흐름 싸움에서도 절대 우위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수비적으론 나쁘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난 리그 3경기에서 전부 클린시트 경기를 거두면서 수비력을 보여주었고 물론 상대 전력이 매우 떨어지는 팀들이었다는 점을 고려해야겠지만 이번 경기에서 대량으로 실점을 내주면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문제는 공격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패턴이 단조롭고 이삭 선수를 축으로 두고 행하는 측면 플레이는 상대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기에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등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아인트호벤의 밀러, 델랑허, 포로퍼, 레데즈마, 각포, 로메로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피한 상황이며 레알 소시에다드의 바라네테세아, 페르난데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 왜 아인트호벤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